안녕하세요. 오늘은 얼큰한 찌개를 준비했습니다. 두부는 300g짜리 한 모, 스팸 200g 한 개 들어갑니다. 스팸을 먼저 양쪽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면 좀 떨어지겠죠? 그런 다음에 칼 등으로 이용해서 톡톡 치면은 톡 빠져요. 부스러지지도 않고 이렇게 잘 빠졌죠? 그러면 이제 여기에 커피포트에 뜨거운 물을 팔팔 끓였어요. 부어주세요. 살살 흔들어서 기름기만 제거해 주세요. 캔 안에 들어있는 스팸 기름기를 깨끗하게 제거하시고 하면 찌개를 끓여놨을 때도 아주 담백하고 깔끔한 맛으로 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씻어서 한번 건져줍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 놓은 스팸 잘라주세요. 가운데 부분은 적당한 두께로 썰어줍니다. 두 쪽 남은 거는 칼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셔주세요. 너무 잘게 부스리지 마시고 거칠거칠할 정도로 부셔줍니다. 두부는 반을 쪼개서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스팸에 호박이 또 잘 어울립니다. 같이 넣고 끓일 거예요. 호박은 한 개 들어갑니다. 반으로 갈라주시고요. 뚜벅뚜벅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 들어갑니다. 양파를 좀 이렇게 한 올 한 올 분리시켜 줍니다. 대파 반 개 들어갑니다. 얇지 않게 숭숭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2개는 얼큰한 맛을 내줍니다. 얼큰한 걸 좋아하시면 2개만 딱 썰어 넣으세요. 식용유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마늘을 볶아주시다가 물을 약간 3숟가락 정도 넣습니다. 이렇게 하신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으셔야지, 그러지 않으면 고춧가루가 타버릴 수 있습니다. 고춧가루 2숟가락입니다. 고추기름을 내주고요. 여기서 물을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 양파 넣어주세요. 호박도 넣어주시고요.
양파도 그 위에 올려줍니다. 나머지 물은 다 넣어주세요. 물 양은 총 400ml 들어갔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여기에 이제 국간장입니다. 국간장 2개, 어간장 2숟가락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비정제 온당 얇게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두부를 쭉 깔아주세요. 두부 깔아주고 스팸을 중간중간 놔주세요. 스팸 잘자랗게 썰어 놓은 거 가운데 올려주세요. 대파 그 위에다 좀 올려주시고요. 대파를 반 정도는 남겨줍니다. 미림도 2숟가락 위에 쭉 뿌려줍니다. 스팸의 잡냄새를 좀 잡아줘야겠죠? 쭉 뿌려주시고요. 후춧가루 5번 정도만 톡톡 뚜껑을 닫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바글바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나머지 남겨놓은 거 청양고추, 대파 다 넣어주세요. 마지막에 청양고추가 이렇게 들어가 줘야지 화끈하고 아주 칼칼한 맛이 나옵니다. 네, 오늘은 밥도둑 얼큰한 스팸 두부찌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